오늘은 음정과 음정으로 악보 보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14쪽에 음정 문제를 풀어보셨다면 이 책의 맨 뒤에 105쪽부터 정답이 나와 있어요. 한번 정답표를 보고 맞았는지 틀렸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오늘은 음정으로 악보 보기를 더 구체적으로 박자하고 같이 넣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음정 2도, 3도까지 지난 시간에 손가락 번호를 지켜서 연습을 하셨죠. 그래서 오늘은 박자를 넣어볼게요. 작은 별이란 노래는 4분의 2박자죠. 그 다음에 그 옛날에 바둑이 방울은 4분의 4박자. 그럼 4분음표가 한 박자는 다 똑같아요. 4분의 2박자는 한 마디가 두 박자. 4분음표가 한 박자고 한 마디가 네 박자. 4분음표가 한 박자고 한 마디가 네 박자. 다 똑같죠. 4분음표가 한 박자인데 작은 별 노래를 박자를 이제 넣어보는데요. 이쪽에서는 in tempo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죠. 템포 안에서 그러니까 정확한 길이로 연주하는 거를 in tempo 음악이라 그래요. 그래서 정확한 길이로 연주하는 습관을 갖는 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작은 별은 이 노래를 보다 보면은 4분음표가 주를 이루고 제일 짧은 게 또 4분음표죠. 그래서 얘는 4분음표를 읽어요. 그러면 얘를 리듬을 읽어보면 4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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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근데 그 옛날의 노래는 4분 음표보다도 더 짧은 8분 음표가 나와 있어요. 그럼 얘는 8분 음표를 기준으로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8분 음표가 한 박자가 아니라 4분 음표가 한 박자인데 8분 음표를 기준으로 읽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두 개의 8분 음표에서 두 팔로 읽을 거예요. 그럼 4분 음표도 두 개로 쪼갰으니까 4분이 아니라 4분 두 개로 쪼개서 읽게 되죠. 그러면 4분 2, 8, 4분 2, 8, 2분이 아니라 2분 음표 안에 8분 음표가 4개 들어가죠. 그러니까 얘도 쪼개서 2, 2, 분 이렇게 읽어야지 인템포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4분음표가 한 박자고 얘는 8분음표가 한 박자가 아니라 똑같이 4분음표가 한 박자인데 제일 많이 나오고 짧은 길이를 위주로 리듬을 읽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반주도 마찬가지, 작은 별 같은 경우 4분음표로 반주하면 되죠. 그 옛날에는 물론 이렇게 반주는 하지 않지만 이거를 뭐 이렇게 쪼개든지 뭐 이렇게 쪼개든지 이렇게 쪼개든지 8분음표로 반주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작은 별과 그 옛날의 차이점은 얘는 4분음표, 8분음표를 읽으니까 4분음표를 두 개로 나눈 게 8분음표니까 결국 템포가 조금 느려지는 템포가 되겠죠. 그러니까 쪼갤수록 템포는 느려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바둑이 방울도 8분음표로 읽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박자를 넣어서 음정으로 악보를 보면서 쳐볼게요. 작은 별은 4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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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옛날에는 4분, 2, 8, 4분, 2, 8, 4분, 2, 8, 2, 2분, 4분, 2, 2분, 4분, 2, 8, 2, 2분. 그 다음에 3도 노래는요. 2, 8, 2, 8, 4분, 4분, 8, 2, 8, 4분, 4분, 2, 8, 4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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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8, 2, 8, 2, 결국 음정으로 악보를 보고 손가락 번호를 지켜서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리듬을 넣어서 치게 되니까 리듬을 중얼중얼 하면서 연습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도 노래로 넘어갈게요. 사도, 그 다음 페이지 16쪽에 사도 노래가 나와 있죠. 사도는 짝수니까 줄, 칸, 칸, 줄 이렇게 생겼겠죠. 그래서 손가락 번호를 G clef G자리부터 시작되네요. G에서 아래로 2도, 아래로 2도, 하나 건너 위로 3도, 또 줄칸이가 위로 4도가 되겠죠? 또 칸칸이가 위로 3도, 아래로 3도, 아래로 4도인데 아, G의 자리구나. 아래로 2도, 하나 건너 3도, 또 하나 건너 3도, 아, 위로 4도구나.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시 쳐볼게요. 박자 안 넣고요. G에서 아래, 아래, 위로 3도, 위로 4도, 위로 3도, 아래로 3도, 아래로 4도인데 G의 자리하고 똑같죠? 아래로 2도, 하나 건너 3도, 위로 3도, 위로 4도. 이제 박자를 넣어볼게요. 얘는 8분음표도 나왔지만 4분음표가 주를 이루잖아요. 그럴 때는 사실은 4분음표 길이로 읽어야지 맞아요. 그래서 이 노래는 어떤 노래냐면요. 이런 노래인데 우리는 8분음표를 읽는 연습을 일단 좀 더 해보기 위해서 8분음표를 읽을게요. 그러면 2, 8, 4분, 4분, 4분을 더한 게 점이분음표잖아요. 그러니까 점이분음표 안에 8분음표가 6개 들어가니까 말이 6개 되게 조금 긴 음표 이렇게 6개를 읽어서 할게요. 옛날에는 딴, 딴 뭐 이렇게 배웠는데요. 좀 실용적이지 못해서 제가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2, 8, 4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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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긴 음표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5도 노래. 5도는 또 홀수니까 줄줄 칸칸이 되겠죠. 그 다음에 침침시리 노래는 G clef와 박자표 사이에 플랫이라는 사인이 있잖아요. 요거는 조를 나타내는 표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B 대신에 B 플랫을 쳐라. 높은 B도 낮은 B도 모든 B에는 노래 처음부터 끝까지 B 플랫을 쳐라 이런 표시죠. 그러니까 도의 자리가 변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음은 여기에서 요 음이 되겠죠. 그래서 위로 칸칸이니까 위로 5도, 같은 음정, 위로 2도, 아래로 2도, 아래로 2도, 쉬었다가 같은 음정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D에서 시작해서 위로 5도, 같은 음, 같은 음, 같은 음, 계속 같은 음, 같은 음, 같은 음, 같은 음, 바로 위로 2도인데 요 음에 해당되는 음을 플랫 해주고 아래, 아래, 쉬었다가 얘랑 똑같은 음정 이렇게 치면 되겠죠. 얘도 리듬을 넣어볼게요. 얘는 8분음표가 제일 짧네요. 그러니까 8분음표 기준으로. 그래서 얘는 반주로 해도 뭐 이런 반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8분음표로 읽는다면 먼저 음정으로 한번 쳐보고 리듬을 넣어서 쳐볼게요. D에서 위로 5도 아까 쳤잖아요. 그래서 이제 4분 2, 8, 4분 4분 2, 8, 4분 4분에서 점사분음표가 나왔는데 점사분음표는 4분, 8분음표가 3개 들어가 있으니까 말이 3개 되게 4분 점 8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쳐볼게요. 4분 4분 점 8 4분 4분 4분. 얘는 4분 쉼표니까 똑같은 4분 음표와 똑같이 읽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에델바이스는 음정으로 읽으면 2에서 시작해서 한 칸 건너 위로 3도, 칸 칸 칸이니까 위로 5도, 바로 아래, 아래로 4도인데 G clef의 G자리구나. 아래로 2도. 그 다음에 멜로디가 이런 4분 전팔이라는 리듬이 나와요. 그래서 얘도 반주할 때 셋, 이렇게 반주를 하거든요. 그래서 8분음표를 하게 되죠. 그래서 얘도 8분음표를 기준으로 읽는 게 맞아요. 그래서 2분 4분 조금 긴 음표, 2분 4분 조금 긴 음표, 2분 4분 조금 긴 음표. 네, 그 다음에 6도 노래. 6도는 짝수니까 줄칸 칸줄이죠. 징글벨을 치는데요. 덧줄이 많이 나오니까 또 보기가 힘드니까 여기 C4에서 그 다음에 하나 내려간 거 칸이니까 얘는 B예요. 얘에서 내려간 거는 또 줄이니까 A. 얘에서 내려간 게 칸 G예요. 칸 줄이니까 위로 6도가 되겠죠. 또 얘도 칸 줄 하니까 6도 똑같은 높이. 여기서 하나 올라가서 줄, 칸, 얘도 6도예요. 또 여기서 또 하나씩 올라간 게 칸 줄, 칸 줄에서 얘도 6도예요. 그래서 일단 음정으로 쳐볼게요. G에서 위로 6도, 아래, 아래, 근데 아래로 4도보다는 아까 시작했던 G, 또 같은 음정, 위로 6도, 아래, 아래, 아래로 3도, 얘랑 또 같은 음정, 위로 6도, 아래, 아래, 아래로 3도, 또 쉬었다가 위로 6도, 같은 음, 아래, 하나 건너 3도, 위, 아래로 3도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리듬을 읽어보면 여긴 16분음표도 나오죠. 그렇지만 8분음표가 주를 이뤄요. 그래서 8분음표를 읽으면 되죠. 반주도 8분음표로 하게 되죠. 그래서 반주를 하다 보면 이렇게 반주를 하게 되니까 8분음표를 읽어야 돼요. 그래서 리듬만 첫 마디만 읽어볼게요. 2, 8, 2, 8, 4분 점 8 이렇게 읽어지겠죠? 쳐볼게요. 음계 넣어서요. 2, 8, 2, 8, 4분 점 8, 2, 8, 2, 8, 4분 점 8, 2, 8, 2, 8, 4분 점 8, 8, 2, 8, 4분 2, 8.